안녕하세요, 녹화입니다. 오늘 점심에 먹을 거는 굴을 가져왔는데 제가 요즘에 먹을 복이 좀 터진 것 같습니다. 요즘 새롭게 먹을 만한 게 없었는데 어디선가 자꾸 먹을 게 생기고 있습니다. 이 전 영상에서는 아마 돌돔을 먹었을 텐데 그 돌돔도 아마 제가 인생에서 먹어본 그런 기억이 없을 거거든요. 근데 전 영상에 그 돌돔도 먹고 이건 또 그 다음 새롭게 먹고 있는 거라서 진짜 먹을 복이 터졌습니다. 저희 집안은 설날에 친척들 만나러 가진 않는데 특별한 날에 가족끼리 다 만나는 게 아니라 그냥 자녀들은 놔두고 이제 서로서로 만나가지고 뭐 먹을 거 나눠주고 이렇게 각자 헤어지고 이런 것 같습니다. 설날 전에 미리 다 만나가지고 딱 설날 당일에는 가족들이랑만 보낼 수 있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가족들이 다 먹고 남은 걸 가져와서 따뜻하진 않은데 그래도 고유의 맛이 있습니다. 세 개가 한 번에 붙어 있는데 원래 어릴 때는 굴 안 좋아했는데 이렇게 나이 먹고 입맛이 변하는지 참 신기합니다. 뭔가 어릴 때는 내장 같은 색깔 있는 곳이 막 쌉싸름해가지고 먹기 싫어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먹으면 그냥 고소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서 참 신기합니다. 초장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보시는 분들 불편할까 걱정이 되는데 전 맛을 충분히 잘 느끼고 있습니다. 어, 그냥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됩니다. 그리고 이게 껍질 까는 시간이랑 씹고 삼키는 시간이랑 거의 비슷해가지고 그 주기가 비슷하니까 그냥 말할 틈도 없이 계속 들어갑니다. 지금 초점이 잡히고 있는지 제대로 감이 안 잡히는데 제가 요즘 일을 너무 벌려놔가지고 정신없이 하고 있다 보니까 스탠드 책상이랑 어떻게 같이 써가지고 계속 선명한 화질로 유지할 수 있게 고민해보고 바꿀 수 있으면 바꿔보겠습니다. 모두 설날 잘 보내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이랑 좋아요, 댓글 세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라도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 마음속으로 행운을 더 빌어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